네, 안녕하세요. 스포츠서울닷컴 독자 여러분, 선아입니다. 응답하라 1997에서 은각하 역할로 활동했었고요. 그리고 현재는 방송의 적 응구로도 활동했었습니다. 나이는 현재 20살이고요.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은 활동과 드라마 등 많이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원래는 가수 준비로 이제 기획사에서 연습을 하고 있다가요. 이제 사투리 쓰는 이유로 이제 매니저 오빠분들이 오디션을 볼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오디션을 봤는데 운 좋게 합격을 해가지고 준비하던 거랑은 다르게 연기라는 것 자체가 다른 매력이 있고 이제 화면을 모니터하고 막, 네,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요. 이적 선배님도 그렇고 너무 대선배님이셔서 엄청 어렵게 이제 친해졌는데 다들 너무 착하시고 잘 챙겨주시고 네, 호흡이 너무 좋았었어요. 그리고 사적인 이제 그런 막 자리에서는 존박 오빠가 매너가 좋은 것 같고요. 잘 챙겨주시고 이제 이적 선배님은 방송 촬영할 때마다 늘 항상 너무 잘 챙겨주셔서 너무 촬영 즐겁게 했어요.
앞으로 어떤 연기 하고 싶으세요?
청순 가련 이미지도 해보고 싶고 그런데 이제 센 역할, 액션 역할이나 이제 만약에 나쁜 사람들이 있으면 그 나쁜 사람한테 잡혀가는 역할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하고 막 아픈 역할도 해보고 싶기도 하고 너무 많은 이제 다양한 역할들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매 이제 찍는 것마다 다른 이미지를 보여주고 싶어요. 저는 하지원 선배님을 롤모델로 예전부터 삼고 있어요. 액션씬을 많이 하시는데 그런 면에서 너무 저는 이제 볼 때마다 그 액션씬 할 때 너무 자연스럽고 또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. 연기뿐만 아니라 몸으로도 연기를 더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이셔가지고 하지원 선배님이 롤모델이에요. 스포츠서울닷컴 독자 여러분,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연기 활동과 많은 이미지 변신할 거니까 이제 많이 눈여겨 지켜봐 주시고요. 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